환희 50억 펜트하우스 전격 공개. 그런데 가족 비밀까지 밝혀졌다. 환희가 움직였다. 단순한 이사가 아니었다. 이번엔 50억 원짜리 초호화 펜트하우스로의 전격 이동이었다. 그러나 팬들의 관심은 단순한 부동산 소식에 머물지 않았다. 이사 소식과 함께 베일에 쌓여있던 가족 이야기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이번 사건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전개로 흐르고 있다. 서울 강남 중심부 하늘과 맞닿은 고층 펜트하우스. 환희는 이번에 본격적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집 내부는 단순한 고급스러움을 넘어섰다. 5m 높이의 천장과 거대한 샹들리에가 빛나는 거실, 대리석으로 마감된 주방, 그리고 도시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통유리 창문까지 이건 그냥 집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이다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였다. 하지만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집 한쪽에는 특별한 공간이 있었다. 팬들조차 예상하지 못했던 철저히 비밀리에 준비된 공간이 바로 음악 작업실이었다. 그동안 환희는 자신의 작업실을 공개한 적이 거의 없었기에 이 장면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펜트하우스에 마련된 작업실을 공개하며 환희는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솔로 활동을 더 깊이 있게 가져가고 싶어요. 이번에는 발라드뿐만 아니라 새로운 장르에도 도전할 예정입니다. 트로트 무대에서 큰 반향을 일으킨 그가 또 다른 변신을 준비 중이라니. 환희는 지금까지의 음악은 시작에 불과했다고 말하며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펜트하우스 공개 이후 가장 큰 화제가 된 것은 바로 가족과의 관계였다. 특히 이번 이사가 단순한 개인적 결정이 아니라 가족과 관련된 중요한 배경이 숨겨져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들은 더욱 술렁이기 시작했다. 환희의 어머니와의 관계는 잘 알려져 있었지만 그가 과거에 겪었던 가족 문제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많지 않았다. 그런데 이번 이사를 계기로 그가 가족을 위해 큰 결정을 내렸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그동안 소문으로만 떠돌던 가족 내 갈등설이 사실이었던 걸까? 일부 관계자들은 환희가 이번 이사를 통해 가족과의 새로운 관계를 정립하고자 했다고 주장했다. 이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그의 새 보금자리는 단순한 집이 아니라 화해의 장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환희의 사촌인 배우 이장우가 이번 이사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상황은 더욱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다. 이장우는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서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졌다고 의미심장한 발언을 한 바 있다. 일부 팬들은 혹시 이번 이사를 계기로 두 사람이 더욱 가까워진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제기했다.
과거에는 서로 바쁜 스케줄 탓에 자주 만나지 못했지만 최근 환희가 적극적으로 가족과의 시간을 가지려 한다는 점에서 이 추측은 더욱 신빙성을 얻고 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일부 팬들은 환희가 이번 이사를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것뿐만 아니라 숨겨진 또 다른 계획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의심하고 있다. 한 팬은 SNS를 통해 펜트하우스 내부를 보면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뭔가 큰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느낌이 난다며 의미심장한 분석을 내놓았다. 실제로 환희는 최근 인터뷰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구상 중이라고 언급한 바 있어 이 공간이 단순한 집이 아니라 새로운 음악적 실험실이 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다. 논란과 궁금증이 증폭되는 가운데 환희는 자신의 SNS를 통해 한마디를 남겼다. 앞으로의 제 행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큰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한마디로 인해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졌다. 단순한 이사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의미심장한 선언이었다. 2024년 MBN 인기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2의 무대가 한층 뜨거워졌다. 출연진들이 잇따라 강력한 무대를 선보이는 가운데 가수 환희가 놀라운 퍼포먼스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등장은 그야말로 전설의 귀환이었다. 오랜 시간 R&B와 발라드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는 이번엔 전혀 예상치 못한 변화를 시도했다. 바로 트로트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한 것이다. 환희가 트로트를, 과연 이 무대가 성공할까? 많은 이들의 의문과 기대가 교차하는 순간 환희는 무대 위에 올랐다. 그리고 첫 소절이 흐르자 모든 걱정이 단숨에 사라졌다. 환희만이 할 수 있는 트로트가 탄생했다. 그의 깊고 감성적인 보컬이 전통 트로트의 감칠맛을 더하며 지금껏 한 번도 본 적 없는 환희 스타일 트로트를 완성시켰다. 환희가 부른 곡은 애절한 감성이 묻어나는 트로트 발라드였다. 그는 특유의 소몰이 창법과 감성적인 음색을 살려 노래 한 곡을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만들어냈다. 그대 없이 난 어떻게 살아야 하나. 한마디라도 좋으니 내게 다시 돌아와줘. 그가 마지막 후렴구를 부르며 손을 뻗자 현장은 숨죽였다. 그의 목소리에서 묻어나는 절절한 감정이 그대로 전해졌고 일부 관객들은 눈물을 훔치기도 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심사위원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이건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야. 환희 장르야. 트로트에서 이런 감성을 표현할 수 있다니. 역대급 무대였다. 우승 후보로서 손색이 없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환희가 트로트를 이렇게 잘할 줄 몰랐다. 감동 그 자체다. R&B와 트로트의 황금 조합, 환희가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 이제부터 트로트도 환희 믿고 듣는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환희에게 쉬운 길은 아니었다.
사실 그가 현역가왕이 출연을 결정하기까지 수많은 고민이 있었다. 발라드 가수였던 내가 트로트를? 과연 내 목소리로 트로트 감성을 살릴 수 있을까? 게다가 그는 심각한 성대 결절 후유증과 싸우고 있었다. 과거 플라이 투 더 스카이 활동 중 심하게 무리한 목 상태로 인해 성대가 손상되었고 한때는 더 이상 노래를 못할 수도 있다는 절망적인 진단까지 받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시 무대에 서기로 결심했다. 나는 무대를 떠날 수 없는 사람이다. 내 목소리가 닿을 수 있는 곳까지 노래하고 싶다. 그의 각오는 대단했다. 수개월간의 트레이닝을 거쳐 목 상태를 회복시키고 트로트 특유의 감정을 살리는 연습까지 반복했다. 그리고 마침내 현역가왕이 결승 무대에 오르게 된 것. 결승 무대, 환희의 최후의 도전. 결승전 무대는 환희에게 있어 운명을 건 도전이었다. 그가 선곡한 노래는 바로 당신의 이름. 애절한 가사가 돋보이는 이 곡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담은 듯했다. 나는 당신을 부르고 또 부릅니다. 다시 만나지 못한다 해도 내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이름이여. 그가 무대 한가운데 서서 노래를 부르는 순간 객석에서는 울음이 터져나왔다. 그의 목소리에는 삶과 음악을 향한 간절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심사위원 전원 기립. 관객들의 연호 속에 환희의 이름이 울려 퍼졌다. 그리고 심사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우승자는 환희. 그는 마침내 현역가왕이의 챔피언이 되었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 환희의 새로운 시작. 환희의 이번 도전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출연이 아니었다. 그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했고 스스로를 넘어서며 또 한 번 음악적 역사를 써내려갔다. 그의 승리는 단순히 한 가수의 우승이 아니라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나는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다. 팬들에게 더 많은 음악을 선물하고 싶다. 그의 다음 행보는 무엇일까? 혹시 솔로 앨범? 단독 콘서트? 아니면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재결합? 모든 것이 미지수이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환희는 앞으로도 대중의 곁에서 최고의 음악을 들려줄 것이라는 점이다. 나는 끝까지 노래할 것이다. 환희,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이다.